여러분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변화가 단순히 기술이나 경제의 움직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과 인간관계, 우리의 사고방식에까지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실감하신 적이 있나요? 바로 이런 고민의 답을 던져주는 책이 있습니다. 김용섭 작가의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맞이하게 될 삶의 변화와 그 본질을 통찰력 있게 탐구한 책입니다. 이 책을 펼치고 나면 익숙한 현재 속에서 미처 보지 못했던 변화의 징후들과 마주하게 될 거예요. 이 책은 곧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의 모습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다각도로 분석합니다. 기술 발전이 가져올 변화를 단순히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소비, 문화, 그리고 일상 속에서 인간의 행동 방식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를 심도 있게 다룬다는 점이 매우 흥미롭죠. 예컨대 작가는 우리가 점점 더 디지털화된 세상 속에서 아날로그적 감수성을 그리워하게 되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새로운 형태의 연결과 공감을 찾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변화는 언제나 복합적이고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마련이라는 메시지가 아주 인상적으로 다가옵니다. 책 속에서 제시되는 주요 메시지는 그 구성만큼이나 강렬합니다. 첫째, 인간은 변화를 불안으로 받아들이는 동시에 그것을 기회로 바꾸는 능동적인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기술과 데이터가 세상을 지배해도 결국 최종 결정은 사람의 손에 달려있다는 점, 따라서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의 주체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지속 가능성이 우리의 생활 속 깊이 침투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선택사항으로 여겨졌던 지속 가능한 삶이 이제는 바로 우리의 생존과 직결된 필수가 될 것이라는 경고와 더불어 이에 따른 다양한 트렌드들을 제시합니다. 셋째로는 인간다움의 본질에 대한 성찰입니다. 사람들은 편리하면서도 효율적인 세상을 살아가지만 동시에 잃어버릴 뻔한 인간미를 끊임없이 되찾으려 노력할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책 소개. 라이프 트렌드는 이천십삼 년 첫 선을 보인 이래 국내 최고의 라이프스타일 전문 트렌드서로 자리 잡았다. 매해 한국 사회를 뒤흔들 핵심 트렌드를 정확하고 날카롭게 전망하면서 십삼 년간 베스트셀러 자리를 굳건히 지켜왔다. 이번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육에서는 인간 증명과 경험 사치를 키워드로 꼽았다. 라이프 트렌드 시리즈 처음으로 두 개의 키워드가 꼽힌 해이다. 저자는 어느 키워드 하나도 뒤로 미룰 수 없는 주요 트렌드라고 말해 독자들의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에이아이와 봇이 일상을 점령한 시대의 인류는 처음으로 내가 진짜 인간임을 증명해야 하는 난제에 봉착했다.
에이아이와 가상 연애에 빠진 사람이 늘어가고 가짜뉴스와 가짜 계정이 여론을 조작하는 사례도 빈번해졌다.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홍채 인식, 디지털 신분증, 캡차 같은 기술은 단순한 보안 절차를 넘어 사회적 신뢰와 기회의 관문이 되었고, 인간다움을 드러내는 태도와 행위는 오히려 차별화의 무기가 되었다. 그런가 하면 인류는 소유의 시대를 지나 경험의 시대로 들어섰다. 아만 리조트는 단순히 비싼 숙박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자연과 건축, 미식과 문화를 아우르는 독보적 경험을 선사하며 충성 고객을 만들어냈다. 누구든 돈으로 살 수 있는 비싼 명품 대신 프리미엄 여행, 미식, 공연처럼 남들이 쉽게 흉내낼 수 없는 나만의 경험이 새로운 사치로 부상했다. 에이아이와 기술이 진보할수록 결국 인간만이 누릴 수 있는 경험이야말로 진짜 인간다움을 발현할 기회이기도 하다. 이천이십육 년을 움직일 가장 강력한 트렌드를 지금 만나보자.
저작을 김용섭, 마케팅 컨설턴트, Trend Insight and Business Creativity를 연구하는 날카로운 상상력 연구소 소장, 트렌드 분석가이자 경영전략 컨설턴트, 비즈니스 창의력 연구자다. 삼성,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 포스코, 롯데, 한화, 지에스 등 국내 십 대 그룹사 및 오백 대 기업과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외교부 등 정부기관에서 삼천 회 이상의 강연과 비즈니스 워크숍을 수행했고 삼백여 건의 컨설팅 프로젝트를 수행했다. 한국경제신문, 한겨레신문, 머니투데이 등에서 칼럼니스트로 활동했고 최경영의 경제쇼, 박종훈의 경제쇼, 함께하는 저녁길 정은아입니다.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등 케이비에스 라디오 주요 프로그램에서 십 년간 트렌드 관련 고정 코너를 맡아 방송했다. 에스이알아이 씨이오에서 트렌드 브리핑 트렌드 히치하이킹을, 휴넷 씨이오에서 트렌드 인사이트를 통해 대한민국 씨이오들에게 최신 트렌드를 읽어주고 있으며 기업들을 위한 다수의 자문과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했다. 저서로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육 인간 증명 경험 사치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오 조용한 사람들 리더의 각성 STRONG LEADERSHIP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사 OLD MONEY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삼 과시적 비소비 Outstanding Teacher Outstanding Teacher 이에스지 이 점 영 자본주의가 선택한 미래 생존 전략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이 Better Normal Life 결국 Z세대가 세상을 지배한다. Professional Student Professional Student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일 Fight or Flight Uncontact UNCONTACT 팽수의 시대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 느슨한 연대 Weak Ties 요즘 애들, 요즘 어른들 대한민국 세대 분석 보고서 라이프 트렌드 이천십구 Gender Neutral Gender Neutral 라이프 트렌드 이천십팔 아주 멋진 가짜 classy fake 실력보다 안목이다 라이프 트렌드 이천십칠 적당한 불편 라이프 트렌드 이천십육 그들의 은밀한 취향 라이프 트렌드 이천십오 가면을 쓴 사람들 라이프 트렌드 이천십사.
그녀의 작은 사치 라이프 트렌드 이천십삼 좀 놀아본 오빠들의 귀환. 아이의 미래를 망치는 엄마의 상식 트렌드 히치하이킹 페이퍼 파워 날카로운 상상력. 대한민국 디지털 트렌드 등이 있고 공저로는 머니 트렌드 이천이십육 머니 트렌드 이천이십오 머니 트렌드 이천이십사 코로나 사피엔스 새로운 도약 디자인 파워 소비자가 진화한다 등이 있다. 이 책이 던지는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변화하지만 결국 변화 속에서도 불변의 가치가 있다는 메시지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관계의 본질, 소통의 중요성, 그리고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죠. 다가올 세상이 보여주는 다양한 변화의 모습은 때로는 두렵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수용 가능하고 희망적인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목차.
프롤로그. 당신이 인간임을 증명해야 하는 시대. Guide to Reading. 이천이십육 년을 위한 스물세 가지 질문, 그리고 십오 부류의 사람들. 일. 인간 증명과 humanity 비즈니스. 당신은 진짜 인간인가? 얼마나 인간적인가? 인간과 구별이 불가하다고? 때론 인간보다 더 인간 같다고? 진짜 정보와 가짜 정보를 결합한 가상 신원의 위험한 용도. 당신의 인스타그램 친구가 진짜 사람일까? 누가 가짜 사람과 데이트하고 싶을까? 누가 어떻게 당신이 인간인 걸 증명할까? 왜 그들은 공짜로 코인을 주겠다고 했을까? 에이아이 에이에스엠알 유행? 에이아이로 무한하게 만드는 콘텐츠의 수익 창출은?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콘텐츠가 폭증하는 시대, 누가 진짜 원본 창작자일까? 이젠 인간이 생성한 트래픽보다 봇 트래픽이 더 많다. 에이아이가 점점 많은 사고를 친다. 우린 에이아이로 인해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조직에서의 인간 증명. 당신의 역할을 증명하라. 기계는 인간을 흉내내고 인간은 기계를 흉내냈다. 지식보다 인간력, 결국 누가 살아남을지 정해졌다. 휴먼터치의 시대, humanity 비즈니스의 기회. 당신은 소셜미디어를 이 주간 끊을 수 있는가? 사회적 지위의 상징이 되는 in real life in real life. 이. 욕망의 방향이 바뀐다. 경험사치. 럭셔리의 재정의 소유에서 경험으로. 이제 사치의 중심에는 경험 소비가 있다. 경험 사치의 최고는 역시 이것. 왜 루이비통은 여행용 트렁크를 내세웠을까? 경험 사치와 올드 머니. 당신도 작은 사치를 하고 있는가? 취향 계급, 취향 컬렉터 욕망의 시작이자 끝. 삼. 이유 있는 불교힙.
탈종교의 시대, 왜 불교는 이십 대의 선택을 받고 있을까? 제니는 왜 불교를 소재로 노래를 만들었을까? 텍스트 힙보다 불교 힙? 불교 박람회의 사분의 삼이 이천삼십 세대 포용하고 권위를 내려놓은 덕분에 불교 힙이 문화트렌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종합 베스트셀러에 부처님의 가르침이 사유의 방에 들렀다가 반가사유상 굿즈를 사는 게 국룰? 왜 신도 수는 개신교가 가장 많은데 호감도는 불교가 가장 높을까? 더 확산할 수밖에 없는 mindfulness와 awareness. 사. No middle T, 중간은 없다. 당신은 무난하고 어중간한 것과의 이별을 하고 있는가? 중간 관리직 퇴출, 왜 중간 관리자가 사라질까? 어중간하고 무난한 사람은 더 이상 인재가 아니다. 상위층이 중산층, 중산층이 하위층으로. 체감 진짜 중산층은 경제적 여유가 없다. 아주 비싸거나 아주 싸거나 양극점 소비, 어중간한 건 외면받는다. 오. view병에 걸린 사람들. 탁 트인 전망에 대한 욕망이 만든 도미노. view병 and view세권. 당신은 어떤 전망을 원하는가? 창문에 대한 욕망. 창문은 view를 결정한다. 역세권, 학군, 생활편의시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쾌적성. 부자는 원래 자연과 조망을 좋아한다. 주거 욕망의 새로운 정점 마운트 에이아이엔. View home 여전히 배산 임수는 중요하다. 보편적인 것과 희소한 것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 육. 블루칼라 로망과 워크웨어. 배관공은 왜 트렌드의 중심이 되었을까? 왜 에이아이 대부 제프리 힌턴은 배관공을 권했을까? 억대 연봉 배관공과 틱톡 백십만 팔로워를 가진 전기공 직업 계고 떨어지면 일반고 간다? 한국의 지세대도 블루칼라에 대한 인식은 기성세대와 다르다. 패션 아이템이 된 워크웨어. 칠. 신경다양성, 어쩌면 놀라운 기회의 땅. 새로운 창의성을 위한 긁지 않은 복권이 될까? 왜 인스타그램에서 신경다양성을 드러낼까? 왜 세계적인 광고회사는 신경다양성에 주목할까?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사람이 신경다양성이다. 신경다양성을 자각한 지세대, 취업보다 창업이 우선이다. 팔. 어시플레저, 즐겁게 지구하라. 의식주 모두에서 드러나는 어시 욕망. Healthy pleasure? 이제 어시 pleasure도 주목하라. 패션과 인테리어에서의 어시 트렌드. 왜 우린 어시 트렌드에 반응하나? 인간의 본능과 지오스민. 올해 지구 생태 용량 초과의 날은 언제? 구. 귀여움 경제. 왜 요즘 어른들이 귀여움을 적극 소비하는가?
귀여움 경제 규모는 사백조 원? 왜 어른들이 귀여운 굿즈와 장난감에 열광하나? 인간은 원래 귀여움을 좋아하는 게 본능일까? 왜 최근 들어 귀여움에 더 반응하는가? 십. 연애하지 않는 사회. 모태솔로와 무성애자, 그리고 마노스피어. 모태솔로가 계속 늘어난다. 왜 Z세대 섹스 횟수는 이전 세대보다 줄었을까? 이십 대가 연애하기 어려운 또 하나의 이유, 마노스피어와 남성 고립. 십일. 실용주의자의 시대. 트렌드가 된 실용주의, 당신은 practical people인가? 확산하고 있는 피펫 소비, 당신은 실용세대인가? 다이소를 좋아한다고 오해하지 말 것. 에이아이가 실용주의를 더 강화시킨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실용주의는 대두된다. 유연한 실용정부 한국만의 상황이 아니다. 이재명 효과. 코스피 오천갈. 이 책을 읽은 분들은 삶을 조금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매일을 살아가는 데 있어 작게는 나의 일상에서부터 크게는 우리 사회의 행복까지 연결 지어보게 되었다고요. 또한 변화가 꼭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이라는 새로운 태도를 가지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글 출처 교보문고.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육 김용섭 저.